Recording in progress.
자, 육백삼 번 몇 페이지야? 아, 백팔 페이지. 육백삼 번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원 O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다. 각 에이비씨의 이등분선과 원 O, 에이씨의 교점을 각각 D하고 E라고 하자. 원 O의 반지름의 길이가 구, 그림이 나와 있네요. 에이비의 길이 칠, 비디의 길이가 십오, 그림이 다 나와 있네요. 이럴 때 디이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거든요. 음, 그 선생님 보기엔 일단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내각의 이등분선이 보이는데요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이는 각 B의 이등분선이란 말이야.
음.
맞아? 그래서 자, 비이는 선분 비이가 각 에이비씨의 이등분선이니까 공식 있죠. 비에이 대 비씨는 에이이 대 씨이와 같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얘네가 칠 대 십팔, 왜냐하면 비오 반지름이니까요. 비씨는 십팔 이렇게 될 거거든요. 근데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.
피타고라스가 나오네. 이 다시 일인가?
피타고라스는 이 다시 이인데요. 피타고라스 뒤에 나오나?
아직 안 나왔어.
어, 아직 안 나왔어요? 그 여하튼 수상과 방- 어쨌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치면 칠, 십팔, 삼백이십사, 사십구, 삼백이십사, 사십구. 이게 제곱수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. 그러면 일단 뭐 에이이의 길이도 구할 수 있고 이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다 손 치자. 그러면 디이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아, 이거 그렇게 구하는 게 아니네. 이렇게 구하는 거네. 이거 굉장히 더 쉽게. 내각의 이등분선 도대체 왜 나왔어? 자, 지금 이게 뭐냐면 얘들아, 잘 봐. 아, 이게 평행하다는 말이 없잖아, 근데. 잠깐만요.
지금
지금 디오가 지금 평행하다라는 말이 없는데 평행하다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. 잠깐만. 자, 그래서 이거요. 그, 이거 평행하다는 조건이 필요했는데요. 왜 평행한지 현서가 찾아주셨고요. 자, 그래서, 아씨, 빨간색 눈 아프다고. 자, 삼각형, 에 오비디는 오비 equal 오디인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.
그래서 각 오비디 equal 각 오디비 이렇게요.
어, 아,
얘네가 동글이 되고 있죠? 근데 각 에이비이와 각 오디비가 지금 엇각의 위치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엇각의 크기가 같아서 에이비랑 오디가 디오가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삼각형 내가 어떻게 읽을 거냐면 그 에이비씨에서 보시면 에이비씨에서 O가 비씨의 중점이에요. 그렇죠? 비오 대 오씨의 길이 비가 일 대 일이고 에이비하고 에프오가 평행이거든요. 그러면 오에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의 반띵이다. 이렇게요. 이분의 칠 센티미터예요. 그러면 오에프의 길이를 구했을 때 내가 디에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디에프는 디오에서 오에프를 빼면 돼요. 그러니까 디오가 지금 원의 반지름 구에서 이분의 칠 빼면 암산 좀 해볼게. 이분의 열여덟, 이분의 십일. 어, 암산 좀 잘하는데? 이렇게 이분의 십일 센티미터. 디에프의 길이가 이분의 십일이에요. 지금 그림이 나타내면 좋은데 그림이 너무 조그맣고 복잡해서 지금. 그래서 디에프의 길이를 기억하고 있다면 자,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디에프이가 능?
엥? 에프디의 E 아니에요?
어, 그러네요. 안녕, 민준아. 에이비이랑 에프디, F, 아이씨, 에프디이가 에이에이 닮음이에요. 아까 내가 지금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. 그리고 얘네 닮은 비가 에이비 대 디에프, 에프디의 길이의 비로 닮은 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칠 대 이분의 십일. 숫자 되게 그지 같네요. 십사분의 십일. 그래서 얘네가 이므로 비이 대 디이의 길이의 비도 십사분의 십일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한 디이의 길이는 비디의 길이의 이십오분의 십일 이렇게 들어가요. 그래서 나머지 산수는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약간 녹화 좀 멈춰주세요. 했었어요. 글씨가 안 보여서.
자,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했잖아요. 근데 딱 봐도 삼각형 씨디이랑 삼각형 씨에이비랑 닮음이지. 그치. 평행이니까 닮은 조건은 에이에이가 들어갈 건데, 닮은 비도 실제로 이미 나왔다? 씨이 대 씨비의 길이비가 닮은 비. 그렇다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디이의 길이만 잡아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내심 나왔을 때요. 우리가 굉장히 많이 했던 게, 그 삼각형의 외심, 내심 할 때 많이 했던 게 이런 식이에요. 자, 내심이므로 각의 크기 같음, 저 각의 크기 같음. 근데 평행이라서 얘랑 얘가 엇각으로 크기 같음, 얘랑 얘도 엇각으로, 아이고야, X인데. 엇각으로 크기 같음. 그래서 여기서 아이이하고 비이의 길이가 같이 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에이디하고 디아이의 길이가 같이 똑같이 칠, 칠 이렇게 들어가. 그래서 실제로 디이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앞에 단원 문제를 좀 자유자재로 능숙하게 풀어야지만이 이 단원하고 연결해서 할 수가 있었던. 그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. 저 마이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선생님 이거 마르고 닳도록 썼을 텐데 기억 안 나?
아, 근데 얘는 좀 조금 왜냐면 생각해보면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거는 완전히 기억에 남는데 얘는 약간 기억이 안 나.
네. 아, 한 백만 번 써야 되는구나. 그래서 얘네 크기가 같다. 내가 동글이라고 할 거고요. 각 아이에이디와 각 아이에이비가 역시 내심이라서 내각의 이등분선 교점이잖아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디이랑 에이비가 평행이므로 각 아이비에이와 각 이아이비가 엇각으로 크기 같다. 동그리고요. 그 다음에 각 아이에이비랑 각 디아이에이가 아이에이예요.
음.
엇각으로 크기가 같다. 이거 X야. 그래서 이런 이야기 하면 돼요. 삼각형 디에이아이는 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?
그 각 디아이에이는 각 디아이에이이므로 디에이는 디아이인 이름.
음, 맞아요. 오케이. 이건 이제 <laughs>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렇게요. 됐죠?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각형 이비아이도 각 이아이비와 각 이비아이 두 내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이직면 삼각형이다. 근데 그 누구하고 누구의 길이가 같은지 이렇게 밝혀주면 이렇게만 얘기해 놓으면 실제로 아이이의 길이가 오가 되는 거고 에이디의 길이하고 디아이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칠, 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이등변 삼각형이다. 말끝맺음 안, 안 됐네요. 그래서 디이의 길이는 아이이 더하기 디아이 해서 십이 센티미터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이제 쓸 건 삼각형 씨디에이, 씨디이와 삼각형 씨에이비가 에이에이 닮음이고 씨이 대 씨비의 길이의 비가 십 대 십오면 그냥 이 대 삼이라고 써도 상관없겠죠? 이므로 디이 대 에이비도 이 대 삼이다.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
뭐 필기노트 쓸 때도 그림 그려야 돼요?
그래야 되지 않을까요? 어... 이거 조금 이따가 한번 설명 끝내고 너 이거 넘겨가면서 필기할 수 있게 해줄게. 자, 그 다음에 육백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다음 그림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의 크기 같다, 뭐 이렇게 같다, 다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에프씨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, 음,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네요. 에이비이요? 에이비씨요? <laughs> 그거, 나도 그걸 얘기했던 거야. <laughs> 자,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에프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디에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면, if절이야. 있다면. 일단 비이하고 씨이의 길이는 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. 일단 십이라는 거 알았고요. 그 다음에
네. 외심 써서요? 아니, 외심 아닌데. 왜 저거?
삼각형 에이비랑 삼각형 에이씨이랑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. 합동 되겠죠.
T, 티이가 십 센티미터라면서요.
에이비랑 에이씨요. T, 아, 미안. 내 발음이 좀 그랬어요. 비이랑 씨이가 똑같이 십 이렇게 된다는 소리겠죠. 그러면 잠깐만. 이런 식으로 생각이 <laughs> 이거는 내각의 이등분선이 아니거든요. 야, 이거 바이블, 이거 이 단어 되게 웃긴다. 되게 겁나 어려운데? 자, 지금 이렇게요. 비에이의 연장선. 이렇게 그리면요. 사실 내가 어, 이 각이 칠십 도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치? 그래서 지금 비디 대 씨디의 길이의 비를 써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실제로 보통 우리가 그 에이디가 각 비에이씨의 이등분선이면, 내각의 이등분선이면 뭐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와 같다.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에이디가 각 비에이씨의 이등분선이 아니란 말이야. 그치? 선생님, 그래서 이렇게 연장을 하면 지금 에이씨가, 에이씨가 각 비에이디의 외각의 이등분선이거든요. 외각의 이등분선. 그래서 이거하고 관련된 공식 니네가 그 배운 게 또 뭐가 있냐면요. 에이씨가, 에이씨는 각 비에이디의 외각의 이등분선이므로 외각의 이등분선이므로 에이비 대 에이디는 에이비 대 에이디는 비씨 대 디씨와 같다. 이 공식 쓰는 거예요.
어.
각이요. 각 비에이디의 외각의 이등분선.
아, B, A, D, A, B,
음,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디의 길이의 비가 지금 칠 대 삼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야. 에이비 대 에이디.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 이렇게 구하는 거야.
A, B 대 A, D가 왜 칠 대 삼이에요?
이, 이 공식으로.
아,
그럼 따로 쓸게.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디는 에이비 대 에이디가 구라고 나왔죠? 그래서 칠 대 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육백, 네.
여기도 이어져 있는데 얘도
아니, 아니요. 이어져 있으면 하지 마. 여기서부터 쓸 거야. 그리고 안 푼 거, 선생님 안 푼 거 풀 과정 다 쓰면서 선생님처럼. 자, 육백십육 번 볼게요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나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? 어떻게 알아? 이거 빨간색 이거?
레코드 돼 있으면 레코드가 이쪽 끝에 뜰 거야.
어디 안 뜨는데 레코드?
보세요.
이거야? 이거?
녹화할 때는
아, 일시 중지가 뜨니까 녹화되고 있다는 소리네요. 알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얘네가 다 평행하다 이럴 때 이 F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거든요. 근데 봐봐. 그 항상 여기서 평행선분 굉장히 좀 많이 나왔거든요. 그럼 닮음인 삼각형들이 몇 세트 있다, 있을 것이다. 그러면 일단 구할 수 있는 것부터 구할 거야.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구, 십이, 삼, 십이 이 길이들을 이용해서 일단 구할 수 있는 길이는 무엇인가?
씨.
헉, 그거 딱 보이면 굉장히 훌륭해요. 자, 삼각형 그 디지에이치와 삼각형 디에이비가 에이에이 닮음이고 닮음이고 이 닮은 비가 디에이치 대 디비. 내가 말하면서 스스로 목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있어요. 십이 대 십오. 사 대 오인가요? 이므로 지에이치 대 에이비도 아 근데 이렇게 숫자가 그지같이 나와? 사 대 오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지에이치 대 에이비 구는 사 대 오라서 지에이치가 그지 같은 숫자가 나옵니다. 인정. 자, 그러면 사실 지에이치의 길이가 오분의 삼십육 이렇게 나오면 사실 이거 이제 많이 본 그림이에요. 얘랑 얘랑 닮음 이용하기. 이제 어떻게 이어갈지 흐름 알겠지? 응, 하시면 돼요.
근데 왜 못 풀었을까요?
그러니까 약간 유형에서 이거 연장하고 하나 선 더 그었더니 약간 그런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건 사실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. 그래서 언제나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다 보면 풀 수 있는 게 나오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지. 뒤에 한번 넘겨봐. 또 질문 있나? 아, 요거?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건가요? 육백이십 번인가요? 이십사 번이에요? 육백이십사 번? 자, 육백이십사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그 각의 크기 같다, 각의 크기 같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럼 여기에서 음, 닮음인 삼각형 있다는 거를 눈치를 챘으면 좋겠어요. 이게 뭐냐면 사실 내가 보기에는 이 각 에이이는 아니 선분 에이이는 각 디에이 내각의 이등분선이라는 이야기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문제에서 각 비에이디와 각 에이씨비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으면 각 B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삼각형, 삼각형 순서 맞춰볼게. D, B, 디비에이와 삼각형 A, B, C가 에이에이 닮음입니다. 각 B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. 보이나? 그리고 이게 좀 헷갈리면 음, 디비에이를 에이비씨하고 똑같이 끄집어서 그릴게요. B, D, A 이렇게요.
네. 음. 또, 아, 얘랑 얘랑.
음, 음. 그래서 얘는 닮은 비가 몇 대 몇 되냐면 일 대 이가 되고 있어요. 비에이 대 비씨가 대응하는 변으로 닮은 비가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문제에서는 사실 디씨의 길이를 물어봤지만 나는 디비의 길이를 먼저 구할 수 있는 거야. 디비 대 에이비의 길이의 비도 일 대 이다. 그래서 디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디씨의 길이는 비씨에서 디비를 뺀 길이. 그래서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올 거예요. 됐어? 자, 그럼 여기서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 했는데 어, 뭐야? 에이디 그냥 구할 수 있네? 에이디 왜 구하라 그랬을까? 여하튼 가볼게요. 에이디 대 에이디 대 씨에이도 일 대 이 이렇게 되겠죠.
네.
그래서 씨에이가 지금 십 센티미터니까 에이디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 이렇게요. 맞지? 그래서 이제 여기서 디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, 자, 삼각형 에이디씨를 보는 거야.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선분 에이이는 각 디에이씨의 이등분선이거든요. 이등분선. 이므로 내각의 이등분선이다. 에이디 대 에이씨는 디이 대 씨이와 같다. 이렇게 될 거예요.
그래서 에이디 대 에이씨가 일 대 일에서 디이 대 씨이도 일 대 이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문제에서 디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 디이는 디씨의 삼분의 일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아까 디씨의 길이에서 위 구해놓은 거 있죠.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육백이십육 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서 D는 각 A의 이등분선과 비씨의 교점이다. 그러면 사실 D는 이거 각 에이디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이거 빼놓 그냥 많이 썼으니까요. 에이비 대 에이씨 막바로 들어가면 비디 대 씨디와 같다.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비디 대 씨디의 길이의 비도 삼 대 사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근데 에이디엠의 넓이를 구하라 했는데요. 이거 어떻게 구해요, 선생님? 이거 뭐냐면 어, 이렇게 되면 디엠이 비씨의 몇 분의 몇인지를 보는 거야. 디엠이 비씨의 몇 분의 몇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씨를 밑변으로 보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디엠이요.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높이가 같은 삼각형의 넓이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. 그래서 비씨 대 디엠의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삼각형 에이디엠의 넓이를 구할 거다라는 소리야. 실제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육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, 이십사 딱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인 거야. 그래서 디엠이 지금 비씨의 몇 분의 몇인 걸 알아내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일단 이렇게 되면 비디는 비씨의 칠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디엠 대 비씨를 구하라 그랬는데 이거는 사실 이게 M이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비엠 equal 씨엠 둘 다 비씨의 반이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럼 디엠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비엠에서 비디를 빼면 돼요. 맞어요, 여기까지? 그럼 비엠은 비씨의 이분의 일이었고 비디는 여기서 비씨의 칠분의 삼이었거든요. 자, 암산 좀 잘한 척 한번 해볼까? 십사분의 칠 빼기 십사분의 육, 십사분의 일이네요. 쉬운 산수라서 다행이었어요. 망신살이 뻗치지 않았네요. <laughs> 자, 됐죠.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음, 디엠 대 비씨의 길이의 비를 구하라고 했는데 디엠은 비씨의 십사분의 일이었어요. 그냥 비씨는 비씨고요. 그럼 얘네 몇 대 몇 쓰면 돼? 일 대 십사 이렇게 쓰시면 돼요.
십사요?
일 대 십사요.
음? 십사라고 비씨가 칠 아니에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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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립지 너. 어. 자, 삼각형 에이디엠과 삼각형 에이비씨는 밑변을 디엠과 비씨로 봤을 때야. 높이가 같으므로, 높이가 같으므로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습니다. 디엠 대 비씨 이렇게요. 그래서 에이디엠의 넓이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놓고요. 삼각형 에이비씨는 암산해도 이십사고요. 그래서 일 대 십사 해서 비례식해서 에이디엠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서 필기 시작.